와, 성 엄청나게 크게 복원을 해놨네. 1966년도에 복원을 했대요. 이야, 쭉 올라가 보죠. 오, 엄청 크게 해놨네. 와, 밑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어. 이야, 엄청난데? 이야, 전망 끝내주죠? 오, 성곽, 요 전망부터 잠깐 볼까요? 이야, 여기는 요만치가 많인데 여기 또 집들이 있네. 500엔이네. 오, 이야, 성곽이 엄청났네. 이 천수각을 새로 지어놨는데 5층 높이에요. 내부로는 요만해요. 여기 동그랗게 보이잖아요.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여름에 또 저기 해수욕장으로 이용을 해요. 여기 이제 학교가 있고, 원래 여기가 이제 학이 이렇게 핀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난 자리라고 그래서 학의 머리 부분이죠. 여기 부분이. 그리고 몸통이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그리고 또 이게 어딘지 제가 잘 기억 안 나는데 찾아가지고 자막을 붙여 놓을게요. 이게 일본의 많은 성들 중에 한쪽 면이 바다로 맞대는 곳이 어디 한 군데 봤는데 거기랑 같이 이런 식으로 저기가 바다로 절벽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나고야 성이 저기 위쪽이에요. 저기 위쪽. 나고야 성에서 원래, 그러니까 여기 성주가 조선으로 가는데 서프 타고 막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토요토미 히데요시 죽고 난 다음에 이제 나고야 성이 이제 폐성이 되거든요. 완전히. 그러니까 거기 있는 성의 부자재들을 다 가져다가 여기 이런 거 짓는데, 사용을 했어. 오, 저기 다 꺼내놨네. 저런 데다가 다 그때 부자재라든지 기타 등등 복원하면서 이게 완전히 나중에 유신 되고 난, 그러니까 메이지 유신 지나고 난 다음에 폐번 치현하면서 그때 완전히 폐성이 되거든요. 또 폐성이 되면서 여기에 또 옆에가 학교예요. 학교 만들고 여기는 공원으로 그냥 조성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문화재의 중요성을 인지를 하고 1966년도에 다시 세운 거죠. 세웠는데 잘 해놨어. <laughs> 어이구, 이 모양이, 오, 전망도 끝내주고요. 모양도 밑에서 보기에 되게 이쁘고 좋네요. 이야, 여기, 근데 여기 성주는 사실은 참 불쌍한 사람이야. <laughs> 이 처음엔 뭐 재수가 좋았다고 볼 수도 있고, 조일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 동군편에 붙어요. 동군편에 붙어가지고 오, 다행히도 이제 동군이 이기니까 여기 영지를 또 계속 유지를 하고, 또 저 아래쪽에 야마쿠사가 저쪽에 있어요. 저 아래쪽에 저쪽에 영지까지 부여를 받아가지고 여기 큐슈의 서쪽 지역을 대부분 다스렸다고 볼 수 있죠. 큐슈의 서쪽 지역을 대부분 다스리는 그런 엄청난 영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다스리면서 거기 야마쿠사가 원래 그 지역이 원래 고니시 유키나카가 그 바로 위에가 가토 구마모토 있는데 가토의 영지고 그 밑에 같이 붙여가지고 거기다 고니시 영지를 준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기리스탄 기독교인들을 우대를 해가지고 거기에 많이 살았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고니시 죽고 나니까 완전 탄압, 탄압 막 그런 게 되겠죠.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야, 이거 너무 한 거 아니냐 해서 반란을 일으켜. 일본의 몇 안 되는 민중 반란이에요. 시마바라난이라고 한 1년 가까이 지속돼요. 그 내용은 우리 병자호란이 1936년이고 시마바라난이 1938년 맞을 거예요. 한 2, 3년 후에인데 그 인조실록에도 나와요. 그게 일본의 큐슈 지역에 그런 반란이 있었다라는 내용들이, 그런 내용들이 다 나오거든요. 시마바라난, 그러니까 여기 이제 첫 번째 영주가 걔네들을 좀 탄압을 하고 두 번째 영주가 와가지고 탄압을 했는데 시마바라난이 일어나니까 이거를 진압을 해야 되는데 어찌어찌 진압을 하긴 했는데 얘가 막부 이제 조정으로부터 영지를 몰수당해. 그러니까 여기 자살을 해버려요. 여기 영주가. 또 다른 가문들이 한 5번인가 바뀌어요. 그리고 바뀌면서 여기 관리를 하고 그러고 나중에는 다시 완전히 폐번 치환될 때는 완전히 폐성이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곳이죠. 이게 여기가 우리 한국 입장으로는 조일전쟁 당시에 조선으로 정벌 떠나는 많은 병사들을 뒷받침하고 그랬던 곳이다 보니까 그 당시 그렇게 번성을 했고, 또 특히나 나고야성 저쪽으로는 이게 그 전진성곽이기 때문에 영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농사 짓고 할 만한 곳이 없어. 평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게 나오지를 못해. 그러니까 여기서 다 준비를 해가지고 다 올려보낸 거죠. 그랬던 곳이에요. 와, 보면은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요런데 또 그렇고 또 이 밑으로도 꽤나 많은 농작물이 나오는 소출이 발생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꽤나 유용했던 곳이죠. 야, 이게 바다 이렇게 절벽으로 툭 떨어지니까 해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거 처음에 지을 때 그 동군편에 섰던 성주들이 있잖아요. 성주들이 많이 서포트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요 밑에 해자를 팠는데 해자에다가 그 성주 이름들이 달려있는 해자명이 있었대요. 그 당시에. 뭐 그 사람들 잘 모르긴 하는데 <laughs> 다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여기 이제 전쟁도 끝났고 나고야성은 이제 폐쇄됐으니까 태평성대를 지내보자 라고 하는 거. 오, 야, 저 뭐지? 독수리인가?
오, 새가 아주 물술인가? 물술이겠다. 오, 멋지게 날아다니는데. 물고기 잡으려고 저렇게 준비 중에 있나 보다. 물고기가 점프를 하니까. 아, 멋있네. 우와, 오, 제트스키. 이야, 대단한데? 일본은 이런 거 보면은, 아, 해양 레포츠의 천국이야. 아, 뭔 얘기하다가. <laughs> 아, 여기 가라쓰 지역에 오신다면은요, 여기 빼먹지 마시고 반드시 올라오셔가지고요. 시내가 저쪽이에요. 시내가 저 위쪽이니까 저 위쪽에서 한 1km 정도 돼요. 1km 정도 들어오시면은 여기 성이 아주 이쁘게 존재하고 있으니까, 어우, 이거 벚꽃 피면 또 이쁘겠다, 여기도 나중에. 오, 좋은데요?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성을 갖다가 이렇게 높이 복원을 잘 해놔가지고 많은 관광객들이 오겠네. 아, 참, 참. 전진기지 썼던 나고야성이 무너지고 이쪽이 이렇게 번창을 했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